안녕하세요, 캠핑매니아입니다. 오늘은 이 차를 판매하려고 합니다. 원래 옵션은 어, 이천이십일 년식 삼만 킬로미터 뛰었고요. 지금 프레스티지 등급이에요. 차량 가격은 이천육백오십만 원이고요. 뒤에 이천칠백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개소세가 붙겠죠. 다 포함해서 저희가 오천사백에 지금 판매를 하려고 해요. 요거는 이제 저희가 자작나무 합판이라 해서 이원, 이제로라는 친환경 가구예요. 친환경 나무로 저희가 사용하고 있고요. 또 이쪽 뒤에를 보시면 이게 고무나무 합판이죠. 파라솔 끼고 놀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문을 닫을 때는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해서 닫으시면 되고요. 또 안에서는 문을 닫을 때는 또 여기에 이렇게 손잡이가 있어요. 그래서 안에서 이 문을 닫을 때는 이걸 잡아 당기면 돼요. 옆에는 어, 자동 어닝이에요. 자동이 혹시 고장나면 수동으로도 닫을 수가 있어요. 고장나서 오시는 분 아직까지 안 계십니다. 또 이쪽 보시면 한정 충전기가 있어요. 어. 자, 이게 발판으로도 쓸 수 있지만 외부에 나가서 이게 의자로도 많이 쓰시고, 또 이거를 가지고 올라갔을 때는 이게 침상 변환이 돼요. 밑에가 침상이 됐을 경우에 이게 지지대가 돼. 그래서 지지대 역할을 하고, 또 이 안에는 또 필요한 거 여기다 넣어갖고 다닐 수도 있으시고요. 들고 다니기 편하시게 이렇게 손잡이까지 다 이렇게 만들어서, 어, 드립니다. 실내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렇게 안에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해서 이제 앉아서 놀 수가 있는 거죠. 자, 이거는 양문형 냉장고고요. 안에서도 쓸 수 있지만 밖에서도 또 열고 쓰셔야 되니까 이렇게 양문형 냉장고를 달아놨어요. 또 여기는 이제 양념통이라든지 쏟아지지 말라고 이렇게 턱을 줘가지고 양념통 같은 거 넣을 수 있게끔 해놨고요. 또 이쪽에 보시면 자동 어닝의 리모컨입니다. 외부 불빛도 있고 열렸다 닫았다 정지 이렇게 해서 리모컨 여기다 꽂아 드리고요. 무회전 전자레인지는 색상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테이블이 또 하나 나와요. 침상은 어떻게 변환이 되냐, 이렇게 이게 복잡해 버리면은 하기가 싫거든요. 나가서 어, 이게 침상이에요. 너무 간단하게 끝. 이렇게 여기서 풀러가지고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그러면 깜깜하게 아주 암막 커튼이에요. 밑으로 닫으면 암막이 되고 위로 닫으면 모기장이 돼요. 이렇게 해서 암막으로 치시고 주무시면 돼요. 이거는 에어컨, 디씨 에어컨입니다. 이게 옷걸이가 있는 거죠. 여기서 두 분, 또 이 벙커에서 두 분이 주무실 수가 있으시거든요. 이쪽으로 보시면 또 저희 캠핑 매니아만의 이제 거울이 또 하나 붙어 있죠. 이렇게 뭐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이쪽도 이렇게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도 공간. 네.
그리고 이렇게 열구도 꺼낼 수가 있고, 깊은데 이런 데는 또 외부에서도 꺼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수전, 물통 두 개가 달려있죠. 이렇게 수전이 있고요. 이게 이렇게 있죠. 이게 있는 이유는 뭐 위에서 커피도 마시는 것도 괜찮지만 또 이렇게 내렸을 경우에 이 루프탑을 내려도 이게 닫히가 머리에 안 닿으니까 아주 비바람이 불 때는 정말 이걸 못 치잖아요. 그럼 내려서도 생활을 할 수가 있는 공간이에요. 벙커에 한번 올라가 볼까요? 이 벙커도 올라가기 쉬워요. 이렇게 딛고 올라가시면 돼요. 어, 길이는 저희가 재보니까 백팔십 정도 나오고요. 옆으로는 백사십, 백사십까지는 안 나오고 백삼십 몇 나오더라고요. 두 분 충분히 주무셔요. 추울 것 같으면 디씨 장판 여기다 꽂으셔서 주무시면 되고, 또 히터가 이 위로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무시동 히터 틀으시고 서큘레이터 하나 돌리시면은 이 위에까지 공기가, 따뜻한 공기가 도니까 여러분 춥지 않게 사-, 사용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이것도 추울 것 같은데 이게 삼중창이거든요. 이렇게 열면 이게 비늘이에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여시면 또 이렇게 모기장이 있어요. 앞에 열어놓고 이렇게 view를 보면서 이렇게 차 한 잔 마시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 저희가 이 열로 한번 가볼까요? 어떻게 오인승이 되는지. 어떻게 오인승이 되냐면 이렇게 제끼고요. 이렇게 하면 의자가 돼요. 근데 원래 화물차는 요 정도밖에 제껴지지가 않아요. 근데 이거를 저희가 이렇게 다 제껴져요. 그러니까 편안하게 장거리 여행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평상시는 오 인, 오 인 탑승. 그 다음에 어, 가셔서 주무실 때는 이걸 내리시고 오자. 어, 자가용으로 쓰시다가 놀러 가서는, 어, 캠핑카로 이렇게 사 인이, 어, 놀러 가시기에는 부담이 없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건 배터리는 저희가 육백 암페어 들어가 있고요. 주행 충전은 오십 암페어, 한전 충전은 육십 암페어, 인버터는 삼 킬로그램가 들어있고 태양광 삼백 와트 들어가 있습니다. 무시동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자, 이 차는 차가 포함해서 오천사백인데 차는 저희가 삼만 킬로미터 뛴 거고요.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크루즈 기능 되고 하이패스 있고, 내부에는 인산철 배터리 육백 암페어 들어있고, 외부 한전 충전 육십 암페어, 주행 충전 오십 암페어, 그 다음에 태양광 삼백 와트, 디씨 에어컨, 그 다음에 무시동 히터, 무회전 전자레인지, 양방향 냉장고, 가구 이런 거 다 포함해서 저희가 이 차의 가격은 오천사백만 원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전액 올 할부 가능하다는 거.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